자, 오늘 식사 동영상.
어,
오늘 유월 일일입니다. 유월 일일 일요일. 유월 일일 일요일이에요.
어, 어, 어,
일요일. 오늘 반찬 오이무침, 양상추 샐러드, 뭐 이렇습니다. 누룽지 있습니다. 누룽지 끓이고 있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오래된 거 냄새나는 거 밥을 해놔가지고 도저히 못 먹겠어가지고 다시 밥을 했어요. 날씨도 더운데 날씨 더운데 어떻게 여름을 이제 맞이할 거예요? 응?
어, 어.
어, 운동하세요.
네가 문제지.
이제 산책도 하시고, 어, 활동하시고.
네가 문제야, 네가.
어, 문제예요.
더운데도 하려면 네가 문제지.
어, 문제예요, 문제. 지금 힘들어요. 여러 가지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엄청 힘듭니다, 지금.
음, 음,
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때,
예. 죽자고 하면은 살아납니다.
음.
예? 죽, 죽자고 하면 살아나요. 화이팅!
그때.